마포 첫 무순위 청약 함께 알아봐요.
네, 다음 소식은요. 새해 첫 마포구 무순위 청약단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
청약 통장이 필요 없고 선착순 동호 지정이 가능해요. 마포 초역세권 입지의 씨비디, 와이비디 등 직주 근접이 가능하고 이천이십팔 년 칠월 입주까지 계약금 오 퍼센트만 있으면 됩니다. 일팔구구 팔이구구에서 상담 가능합니다. 이 점 사구 미터의 높은 층고와 발코니 확장 무상, 오피스텔 최초 발코니 제공 풀옵션과 각종 세금 지원 등 혜택이 많습니다. 서두르세요. 마포 초역세권 아파트, 오피스텔 무순위 청약 전 상담 받아보세요. 더 자세한 내용은 위 큐알을 찍으시거나 일팔구구 팔이구구에서 확인 가능합니다.